안녕하세요 여러분, 화틱입니다. 18년 11월 3일 블리즈컨에서 오버워치의 신규 영웅 애쉬가 현장 공개되었습니다. 동시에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에는 배경 이야기와 인게임 스킬들, 그리고 단편 애니메이션 또한 업로드 되었는데요. 오늘은 앞서 언급한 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은 애쉬의 스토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난 그녀가 어쩌다 갱단의 두목으로 성장하게 되었을까요? 본명 엘리자베스 칼레도니아 재앙 애쉬, 소속 데드락 갱단, 직위 두목, 연령 39세, 39세? 데드락 갱단의 두목으로 활동하고 있는 66번 국도의 재앙 애쉬는 리퍼가 직접 소탕작전을 펼쳤음에도 살아남은 능력 있는 범죄자입니다. 그런 애쉬의 과거는 그녀의 나이만큼이나 믿기 어려운데요. 유년 시절 애쉬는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나 많은 특권 속에 자랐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전 세계에 내노라 하는 CEO들을 상대하는 사업 컨설턴트였죠. 가문의 부를 바탕으로 많은 혜택을 받고 자란 애쉬였지만 유년 시절에 가장 중요한 조각은 없었는데요. 그건 바로 가족이라는 조각이었습니다. 애쉬의 부모님은 능력 있는 컨설턴트였지만 좋은 부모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대신해줄 옴닉을 고용해 딸의 양육을 맡겼죠. 그 옴닉이 바로 긴장하면 이마에서 윤활유를 흘리는 집사, 밥이었습니다. 친부모에게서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지 못한 애쉬는 반항적인 성격으로 자랐고 크고 작은 사고들을 치며 성장하게 되죠. 그러던 중 우연히 동네 깡패였던 맥크리를 만나 즉흥적인 범죄에 가담하게 됩니다. 맥크리와 함께 범죄를 성공시킨 애쉬는 거기서 자신의 미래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바로 갱단의 두목이 되는 것이었죠. 애쉬는 맥크리를 포함한 다른 조직원들을 모아 데드락 갱단을 설립하고 보다 더 크고 화려한 강도와 절도 행위를 시작합니다. 데드락 갱단은 빠르게 성장해 미국 남서부에 위치한 주요 범죄 조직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고, 애쉬는 주요 조직들의 세력을 화합시킬 정도로 능력 있는 두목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컨설팅 능력이 조직들을 화합하는 자리에서 빛을 발휘하게 되죠. 애쉬의 능력 덕분에 다른 조직들의 기싸움으로부터 벗어난 데드락 갱단은 전에 없이 대담한 범죄들을 저지르며 악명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미 전설의 무법자로 이름을 남긴 그녀가 앞으로는 어떤 레전드 범죄들을 저지르게 될까요?